1967년 10월 독일 로젠하임의 한 사무실. 평소와 다름없이 일을 하고 있던 직원들. 그런데
What the hell? Did you see that?
See what?
That box! I'm pretty sure it was overturned near the wall just a minute ago.
잠시 후 직원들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한다.
Oh my gosh! What is that?
놀랍게도 박스가 저절로 움직인 것이다.
박스가 저절로 움직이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진 곳은 독일 남부 로젠하임에 위치한 지그문트 아담 법률사무소였다. 당시 사무실 안에는 10여 명의 직원들이 모두 자리에 앉아 일을 하고 있었는데 믿을 수 없게 커다란 박스가 무려 3m가량이나 저절로 움직인 것이다. 특히 그것은 소송 관련 서류를 보관하는 박스라 그 안에는 서류가 가득 들어있었다. 그런데
이 법률사무소에서 이런 기이한 현상이 벌어진 것은 그뿐만이 아니었다.
Guys.
철제로 된 서류 보관함이 360도 회전을 하거나
What's that? Oh my gosh, let's go.
벽에 걸려있던 액자들이 연달아 떨어지는가 하며
Are the papers ready?
Yes, just a minute.
멀쩡하던 전구가 갑자기 터지는 등 이상한 일이 하루가 멀다 하고 발생했던 것이다.
I'm sorry, but I'm not coming back tomorrow.
Me neither. I can't take it anymore. It's become too scary.
그러자 겁에 질린 나머지 퇴사하는 직원들까지 생기는데, 심지어
Who is this? Who is responsible for this ridiculous phone bill?
어느 날 이곳의 소장인 지그문트는 전화요금 고지서를 본 후 경악을 금치 못한다. 법률사무소로 1600마르크, 현재 화폐 가치로 약 500만 원에 이르는 거액의 전화요금이 청구된 것이다. 요금의 대부분은 유료 서비스 이용 대금으로, 이를 의아하게 여긴 지그문트는 로젠하임 전화국에 문의하는데,
What? The calls were made from our office? Every 10 seconds to use paid services?
확인 결과 놀랍게도 사무실에 있는 전화기로 누군가 10초에 한 번씩 시간을 알려주는 유료 서비스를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더욱 이상한 것은 전화 교환원을 거치지 않았다는 점인데, 이는 당시로서는 불가능한 것이었다. 1960년대 독일에서는 다이얼을 돌리면 상대방에게 직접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전화 교환원을 거쳐야만 했으며, 유료 서비스 역시 교환원이 요금을 미리 고지하고 연결해주는 방식이었기 때문이었다.
If it was not humans who made calls, who it was then? The phones themselves?
이후 로젠하임 전화국에서 직접 법률사무소를 찾아와 전화기나 전화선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조사까지 했지만 특별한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는데, 그러자 이 기이한 사건은 곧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고 독일 전역에서 큰 화제로 떠오른다.
It doesn't make any sense. What is it about?
I have no idea. I guess they're cursed.
Right?
이에 저주받은 곳이라는 소문까지 돌자 참다 못한 지그문트는 사무실에서 왜 이런 기이한 현상이 계속되는지 밝혀달라며 초자연 현상 전문가 한스 벤더에게 의뢰하는데,
It looks like just another ordinary office. I wonder what went wrong.
그는 몇 주간 이곳에 상주하며 직원들을 면밀히 관찰했고 얼마 후 자신이 조사한 내용을 발표한다. 그런데
I have figured out why all the strange phenomena have happened in this office.
Oh, really? That's great. <laughs> What is the cause?
Well, I believe the cause is her.
뜻밖에도 이 모든 현상이 한 명의 여직원 때문이라고 말하는 한스 벤더. 그녀는 비서로 일하고 있던 19살의 안네마리 슈나이더였다.
By observation, I noticed that weird things started to happen whenever Anne-Marie entered the office.
You're a little bit late. Is everything all right?
Yeah, I just had to go to the doctor's because I don't feel good.
한스 벤더의 주장에 따르면 안네마리가 사무실에 나타날 때마다 이상한 현상이 벌어진다고 했는데,
Anne-Marie is the cause of that phenomenon? But why?
Because of her anger towards you, that's why.
What?
뜻밖에도 그는 그 이유가 안네마리가 가진 소장에 대한 분노 때문이라고 했다.
Anne-Marie, get over here!
안네마리를 유심히 관찰하던 한스 벤더는
Pull yourself together, okay? I'm so sick of telling you! Anne-Marie, how much longer do I have to wait?
그녀가 직속 상사인 지그문트 소장으로 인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
Why does he hate me so much? Why?
안네마리가 극심한 분노에 사로잡힐 때마다 어김없이 전구가 나가거나 사물이 움직이는 등의 현상이 발생했고, 이를 근거로 안네마리의 분노가 염력을 일으켜 그동안 법률사무소에서 이상현상이 발생했던 것이라고 주장한 것이다.
That's ridiculous. How could I possibly trigger those things even if I were mad at him?
Actually, it's quite possible. Your brainwaves are much stronger than other people. That's why.
한스 벤더는 안네마리가 선천적으로 일반인보다 강한 뇌파를 갖고 있으며 실제로 그녀가 분노할 때마다 엄청난 파장의 뇌파가 측정됐다고 했는데, 이렇게 밖으로 표출된 뇌파가 그녀 자신조차 모르는 사이 염력을 발생시켰으며 청구된 전화요금 역시 염력으로 인해 통신체계가 오류를 일으켰다는 것이다. 실제로 이와 비슷한 사례들은 학계에 종종 보고되어 왔는데,
화가 나면 주변의 돌들이 날아다닌다는 아르헨티나의 안드레스 베니에, 분노할 때면 방벽에 알 수 없는 글씨들이 저절로 새겨진다는 영국의 매튜 매닝 등 분노가 염력을 일으킨다고 주장하는 사례는 한둘이 아니다.
그렇다면 법률사무소에서 벌어진 현상 역시 정말 안네마리의 염력 때문일까? 한스 벤더가 조사 결과를 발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안네마리는 사직서를 내고 회사를 떠난다.
Psst. Hey, we don't have any of those strange episodes now, do we?
No, not after Anna Marie left. I think Mr. Bender was right. Maybe she was the cause.
그러자 법률사무소에서는 더 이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 후 한스 벤더는 더욱 확실한 조사를 위해 안네마리의 행적을 추적하는데,
Excuse me, I'm looking for Anne-Marie. Oh my God!
What's going on? What is happening? Oh! 그녀가 이직한 직장에서 역시 과거 법률사무소에서처럼 이상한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었다고 한다. 이에 한스 벤더는 안네마리의 사례를 토대로 분노와 염력의 상관관계에 대한 논문을 발표했고, 이는 학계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으며 안네마리 사건은 분노가 염력을 일으킨 가장 유명한 사례로 기록되고 있다.
직속 상사에 대한 분노로 인해 염력을 일으킨 여인 안네마리 슈나이더. 그 후 그녀는 직장을 그만두고 결혼을 하면서 점차 마음의 평온을 되찾았고 주변에서는 더 이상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한다.